안녕하세요, 여러분. 작은세상미니어쳐입니다. 오늘은 신청이 꽤 많이 들어왔었던 중식을 세트로 만들어봤어요. 생각보다 시간도 정말 오래 걸리고 난이도도 좀 있는 작품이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잘 봐주세요. 오늘도 평소와 마찬가지로 사진을 참고해서 만들었어요. 오늘 사용할 그릇들이에요. 전부 다 지점토를 사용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두 개의 그릇에는 짜장면과 짬뽕을 담고 접시에는 탕수육을 담을 거예요. 그릇은 착풀 뚜껑을 사용해서 만들었어요. 그릇 만드는 방법은 전에 올린 그릇 만들기 영상과 동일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정교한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지점토를 사용해 줄 거예요. 오랜만에 꺼냈더니 좀 굳어서 물을 섞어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줬어요. 말랑말랑해진 점토에 노란색과 하얀색을 섞어 면부터 만들어줄게요. 이런 색이 나오면 됩니다. 면을 넣기 전에 천사점토로 미리 채워줄 거예요. 천점이 아닌 안 쓰는 점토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이제 면을 뽑아봅시다. 저런 작은 지퍼백 속에 아까 조색한 점토를 넣고 면을 뽑아줄 건데, 점토를 조금 더 말랑말랑하게 만들기 위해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점토가 어느 정도 말랑말랑해졌다면 지퍼백에 넣고 지퍼백의 끝부분을 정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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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잘라주세요. 자르고 한번 면을 뽑아봤는데 너무 얇아서 조금 더 잘라줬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절대로 많이 자르면 안 됩니다. 조금씩 잘라가면서 면의 굵기를 봐주세요. 저는 한 이 정도로 했어요. 이제 짜줄 건데 저도 처음에는 감이 잘 안 와서 조금 헤맸어요. 이런 식으로 그릇을 돌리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위에 짜주시면 됩니다. 구불거리는 느낌 없이 그냥 면이 쌓여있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중간중간 모양도 잡아줍니다. 힘을 너무 많이 주면 모양이 망가지니 조심해서 해주세요. 점토가 비닐에 너무 달라붙었을 땐 손가락으로 밀어 넣어서 다시 짜주시면 돼요.
하다 보면 감이 조금씩 잡히실 거예요. 모양도 잡아주고 빈 부분도 채워줍니다. 그러면 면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위에서 짜서도 만들어 봤는데 훨씬 빨리 되더라고요. 이렇게 면 완성입니다. 먼저 짜장면부터 만들어 볼게요. 레진과 물풀을 섞어서 짜장 소스를 만들 거예요. 둘을 섞어주면 엄청 찐득찐득해지는데 이게 짜장 소스를 표현하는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어요. 물풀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레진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 검정색과 고동색 물감을 섞어줄 거예요. 한번 실패하고 다시 만들어서 숟가락이 좀 더러워요. 고동색을 먼저 섞어주고 갈색도 넣어줍니다. 검정색도 조금씩 넣어가면서 너무 까매지지 않도록 짜장색을 맞춰주세요. 얼추 짜장색이 만들어지면 얼음 토핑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짜장에 들어있는 채소를 표현할 수 있어요. 완성된 소스를 예쁘게 올려줍니다. 천점의 레몬색과 노란색을 조금씩만 섞어서 아주 아주 조금 떼어 깨를 만들어 줄게요. 만들어준 깨는 소스 위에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 돼요. 계속 반복해줍니다. 이렇게 깨를 다 올려줬어요. 이번에는 오이를 만들어 봅시다. 수지점토의 연두색을 아주 조금 섞어줍니다. 그 다음 밀대로 밀어주세요. 한 이 정도 두께가 적당해요. 단면도로 얇게 잘라줍니다. 이 정도 두께로 잘라주고 끝부분은 살짝 비스듬하게 잘라주는 게 더 예뻐요.
이제 채색을 한번 해볼게요. 연두색에 물을 조금 타서 양 끝 부분을 채색해줍니다. 물을 타지 않은 연두색을 끝부분에만 칠해서 껍질을 표현해줄게요. 몇 개는 아예 다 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자연스럽게 올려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만약 레진이 다 굳었다면 목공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짜장면 완성입니다. 이제 짬뽕 위에 올라갈 토핑들을 만들어 볼게요. 사용하지 않는 점토는 물티슈로 덮어놓으면 덜 굳어요. 제일 먼저 수지 점토에 검정색을 섞어서 홍합을 만들 거예요. 도색한 점토를 조금 떼어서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준 후 도트봉이나 붓 뒷부분으로 껍질 모양을 잡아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여섯에서 여덟 개 정도 만들어주세요. 이번에는 노란색과 주황색을 섞어서 홍합 살을 만들어 볼게요. 점토를 조금 떼어준 후에 세공봉으로 가운데에 자국을 내주고 검정색 물감으로 그 부분만 칠해줍니다. 이번에는 은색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껍질 안쪽 부분만 칠해줄게요. 다 칠해줬으면 이제 목공풀로 홍합살과 껍질을 잘 붙여줍니다. 이번에는 흰색에 물을 타서 홍합 껍질에 무늬를 그려줄 거예요. 그냥 저렇게 살짝 얼룩덜룩한 느낌만 내주시면 됩니다. 무늬까지 내주시면 홍합 토핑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아까 홍합을 만들고 남은 점토에 주황색을 섞어서 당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런 색이 나오면 됩니다. 밀대로 밀어준 다음 단면도로 얇게 잘라주기만 하면 당근 토핑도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짬뽕에 들어가는 이 양배추 토핑을 만들어 볼게요. 수지점토의 노란색과 아까 당근을 만들고 남은 점토를 약간 섞어준 후 꾹꾹 눌러가며 펴줍니다. 도트봉으로 줄기 모양도 내주세요. 줄기 부분은 그대로 잘라주고 잎부분은 잘라준 다음에 말아주세요. 구겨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뭉쳐놓은 다음에 잘라도 괜찮더라고요. 마지막 토핑인 파를 만들어 줄게요. 수지점토의 청록색과 초록색, 그리고 검정색 약간을 섞어줍니다. 그 다음 얇게 밀어서 잘라준 다음 살짝 모양만 잡아주면 파 토핑도 완성입니다. 이제 토핑도 다 만들었으니까 짬뽕 국물을 만들어 봅시다. 주황색, 빨간색, 노란색을 사용해 줄게요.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짬뽕의 그 쨍한 매운색을 만들어주세요. 이런 색이 나왔으면 면에 부어줄게요. 세공봉으로 고르게 잘 담아주세요. 면 위에도 칠한다는 느낌으로만 올려줍니다. 아까 만들어둔 토핑들을 먹음직스럽게 올려줄게요. 양배추 토핑까지 레진에 잘 버무려서 올려주면 짬뽕도 완성입니다. 마지막 요리인 탕수육을 만들어 볼게요. 수지점토의 흰색과 황토색 아주 조금을 섞어줍니다. 그 다음 적당한 크기로 떼어서 대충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제 핀셋으로 튀김옷을 표현해 줄게요. 핀셋 끝부분이 아닌 핀셋 안쪽으로 전체를 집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줍니다. 이제 고동색과 황토색을 사용해서 조금 더 바삭바삭한 느낌을 줄게요. 황토색에 물을 좀 타서 튀어나온 부분 위주로 일 차 채색을 해줍니다. 이렇게 일 차 채색을 다 해주셨으면 고동색으로 아까 일 차 채색을 했던 부분 위에 살짝살짝씩만 터치해줍니다. 보기만 해도 바삭바삭할 것 같지 않나요? 채색이 끝났으면 목공풀을 사용해서 차곡차곡 붙여주세요. 이제 탕수육 소스 토핑을 만들어 볼게요. 아까 짬뽕 토핑 만들 때 쓰고 남은 점토로 당근 토핑을 만들어 줄게요. 당근 토핑은 그냥 점토를 얇게 밀어서 잘라주면 됩니다. 오이 토핑은 전에 만들어 두었던 토핑을 사용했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실 분들을 위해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연두색을 조금 섞은 점토를 적당한 두께로 밀어준 다음 겉에를 연두색 물감으로 칠한 후 점토가 다 굳으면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이 토핑은 반으로 잘라 준비해 줄게요. 이번에는 수지 점토에 보라색과 빨간색을 섞어서 자색 양배추를 만들어 줄 거예요. 밀대로 밀어준 다음 단면도로 잘라줍니다. 양파 토핑도 아무것도 섞지 않은 수지 점토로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토핑을 만들어 줄게요. 수지 점토에 레몬색을 섞어준 다음 살짝 밀어주고 파인애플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탕수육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레진의 황토색과 갈색을 조금씩 섞어가며 소스색을 표현해주세요. 소스색이 나오면 아까 만들어둔 토핑들을 넣고 잘 버무려준 다음 예쁘게 잘 올려줍니다.
이렇게 탕수육도 완성! 마지막으로 아까 만들어둔 양파 토핑을 담아주고 노란색 점토로 단무지도 만들어서 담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춘장까지 잘 담아주면 미니어쳐 중식 세트 완성입니다. 아, 유광바니쉬 칠해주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스크 잘 끼면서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